예, 안녕하십니까. 12월 8일자 뉴욕타임스에서 두 번째 기사인데요. How Japan built a rare earth supply chain without China. 이게 좀 우리가 관심을 기울일 만한 주제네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 텐데 예습 안 하고 여러분하고 똑같은 입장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일본이 만들어내느냐 이거죠. Rare earth, 희토류 공급망을 without China, 중국 없이. The 15-year-old effort by Japan, 일본에 의한 15년짜리 노력이 is a model, 모델이다 이건데, for country, 여러 나라들을 위한 모델이다. Now scrambling, 이 여러 나라들이 지금 scrambling to 뭐뭐 하려고 허둥대고 있죠. Reduce the dependence on, 그들의 의존을 줄이기 위해서 서두르고 있습니다. 의존을 줄여보려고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허둥대고 있어요. On Beijing's critical metal, 베이징의 아주 중요한 핵심 물질에 대한 dependence, 의존을 줄이기 위해서. Sojitz, a Japanese conglomerate, 대기업, 뭐 재벌 해도 되겠죠. 재벌, 일본의 재벌인데 turn to Lynas. 리나스라고 발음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발음이 리나스한테 의존하답니다. 어디로 돌렸다니까 누구한테 의존했다 이거죠. 그럼 누구한테로 관심을 돌렸다 해도 되고 an Australian mining company, 호주 광산 회사니까 호주 광산 회사, 광산 회사 뭐 다른 말이 있나요? 광산 회사. To build a rare earth supply. 그래서 그 depend on somebody to do 하면 누가 뭐뭐 해줄 것을 기대한다는 겁니다. 리너스가 to build a rare earth supply chain. 아, 그게 아니고 여기서는요, 건설을 구축하기 위하여, 희토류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outside China, 중국 밖에서, 그러니까 중국의 개입 없이 희토류 공급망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리나스한테 의존했다. Lynas mines in Australia and refines in Malaysia. 호주에서 채굴해 가지고 그 다음에 그 정제한다 이거죠. 말레이시아의 그 refinery에서 거기 정유공장, 정제 공장에서 정제한다. 말레이시아에서. The world reacted with alarm this year when 전 세계가요, 금년에 경악을 가지고 놀라움을 가지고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결국 놀라움의 반응을 보였는데 when Beijing introduced waves of export control, 여러 번에 걸친 수출 통제를 베이징이 중국 정부가 도입했을 때에 여러 번에 걸친 수출 통제죠. On rare earth, 희토류들에 대한 희토류들은 어떤 거냐면 the minerals, 광물들인데 vital to the manufacturing, 제조업에 아주 중요한, 제조업에 아주 핵심적인 그런 광물입니다. Everything, 모든 것의 제조, from A to B, A에서 B까지, 승용차에서부터 첨단 전자제품까지. For Japan, the experience felt like deja vu. 일본한테는 그 경험이, 씁쓸한 경험이 데자뷰처럼 느껴졌어요. 이미 어디선가 한번 경험했던 거예요. 데자뷰. 불어로 이미 보았다. 이미 본 적이 있다. 이미 본 적이 있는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China maintains near monopoly on, 거의 독점 상태, 거의 독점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On the supply of the metals. 이 희토류, 이 광물들의 공급에 있어서 거의 독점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Japan learned, 일본이 알아냈어요. The hard way in 2022, 2020 that learned that, 예, 그 점을 여기서는 지시대명사로 중국이 독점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learn something the hard way는 어렵게 고생해서 알아냈다는 겁니다. 2010년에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이 표현은 자꾸 쓰는 거죠. 어떤 것을, 어떤 교훈을 아주 힘들게, 예를 들면 2억 내고 3억이라는 피해를 받으면서 알아낸 거예요. 언제? 2010년에 그때예요. 그때에 China effectively cut it off, 사실상 cut it off, 일본을 잘라내 버렸다는 겁니다. During a territorial dispute, 영토 분쟁 중에, between 두 나라 사이의 영토 분쟁 중에 일본을 공급망에서, 중국의 공급망에서 삭제해 버린 겁니다. Tokyo has since quietly stitched together a supply chain. 도쿄는, 일본 정부는 그 이래로 조용히 stitch together 하면 서로 이렇게 엮어온 거죠. 공급망을 엮어왔습니다. 조용히. That's considerably less dependent on China. 이 공급망은 상당히 중국한테 덜 의존적이다 이거죠. 덜 의존적. For Japan, 일본한테는 that's an important hedge. 그것은 중요한 헤지다 이거죠. 헤지. 헤지라는 거, 헤지 펀드가 뭐냐 이거죠. 그 하나의 방지책, 예방책이다 이겁니다. 예방책. To political risk, political risk에 대한 아주 중요한 예방책인 겁니다. As a recent flare-up in tensions between the nations underscores. 그래서 양태접속사네요. 최근에 flare-up, 최근에 확산입니다. 긴장의 확산이요. between 두 나라 사이의 긴장의 확산이 underscore, 강조 또는 역설을 해주는 것처럼, 최근에 flare-up이 역설해 주는 것처럼, 그것은요, 중요한, 일본한테는 중요한 정치적 그 헤지입니다. As the United States and other nations scramble, 미국과 기타 여러 나라들이 허둥대고 있는 동안에 To secure rare earths outside Japan, 중국 밖에서 희토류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리고 build up, 두 번째로는 build up the domestic, 그리고 국내 공급 체계를 구축하려고 허둥대고 있는 동안에 Japan's experience provides lessons. 일본의 경험은 레슨을 제공합니다. 무엇에서의 레슨이냐면 how it can be done. 어떻게 그 일이 중국에 의존하지 않고 희토류 공급망 구축하는 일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죠. According to interview, 인터뷰들에 따르면 with current and former government officials, 현재 그리고 전에 정부 관리들에 관한 인터뷰에 따르면 그 다음에 비즈니스 executive, 회사 그 중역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 업계의 전문가들에 따르면 the urgency of the rare earth situation, 이 상황의 시급성이 is just now dawning on, 누구한테 그 해가 누구한테 날이 밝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한테 인식이 되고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 새벽, 명사 새벽처럼요. 미국과 유럽들한테 지금 바로 지금 그 사람들한테 인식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시급성, 이 시급성이 그 사람들한테 각성이 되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미국과 유럽이 이제 이 시급성에 대해서 눈을 뜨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마치 이제 새벽이 되듯이. 나오키가 말하는데 an official working, 관리인데 어디에서 근무하는 공무원이냐 하면 working in the Minerals Division of Japan's Trade Ministry, 일본 그 Trade Ministry의 중국 미국의 <clears throat> sorry, 일본의 <clears throat> 그 해당 부서가 뭐죠? 이거 뭐 일본 하여튼 이 무역부 해당 부서 뭐 부서 명칭이 있을 텐데 거기에 이 광물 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는 공무원입니다. For Japan, 일본에서 this painful lesson came 15 years ago. 이 고통스러운 레슨이 15년 전에, 지금부터 15년 전에 왔다는 겁니다. Trump has said, 트럼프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He believes, 자기는 믿는다. It'll take the United States about a year. 그것은 일본에 대해 약 1년을 걸릴 거다. 1년 걸리다요. 일본 1년 여기서 이 take라는 말은 require, 요구할 것이다는 1분 걸릴 거다. 이게요. To secure ample rare earth supplies. ample 충분한 희토류 물자들을 확보하는 것이 약 1년 걸릴 거다라고 했어요. But Japan is a case study. 그러나 일본은 case study다 이겁니다. In 무엇에서 how hard it is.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한 그게 뭔데? 가짜 주어고 이게 진짜 주어예요. Pull out of China's grip. 아, 중국의 이 장악에서 벗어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의 case study입니다. It's extremely cost competitive rare earth processing facility. 특별히 중국의 극도로 비용 경쟁적인, 저렴하다면 비용 경쟁적인 희토류 처리 시설.
중국의 이 희토류 처리 시설이 공해가 엄청 많이 유발되잖아요. 그래서 공해 물질 나오는 것 때문에 일본에서는 어렵지만 더군다나 비용 측면에서 그 인부들, 그 노임이라든가 이런 생각하면 이제 게임도 안 되는 거죠. Experts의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Such an effort requires both A and B. 이러한 노력은 둘 다를 요구한다는 거죠. Sustained, 지속적인 정부의 지원과 그다음에 두 번째는 international collaboration, 국제적인 협조, 두 가지를 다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타츠야 테라자와인데 then a top official in Japan's Trade Ministry, 당시에 그 일본 Trade Ministry의 고위 관리였는데 recall, 회상했습니다. Being warned in 2010, 2010년에 경고받은 거. 2010년 경고받았던 것이 지금 기억이 난다는 거죠. 늘 어떤 경고냐면 a rare earth cut-off could halt, 희토류 단절이, 공급 단절이 could halt, 중지시킬 수도 있다. The entire auto supply chain, 전체 자동차 공급망을 중지시킬 수도 있다라는 경고받은 거에 대해서 지금 회상을 했습니다. 그런 사실이 있었다라는 것을요. 그다음에 supply shock, 이 공급에 있어서 충격. In September 2010, a collision near disputed islands between a Chinese fishing trawler and two Japanese Coast Guard vessels. Collision, 정면 충돌입니다. Near disputed islands, 분쟁 도서들 근방에서 발생한 충돌 사고예요. 누구랑 누가 꽝 부딪혔느냐 하면 Chinese fishing trawler, 중국의 그 fishing trawler니까 저인망 어선입니다. 싸그리 그 새끼까지 다 잡아가는 그 저인망 어선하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일본 해양 경찰대 그 선박이요. 해양 <clears throat> 순찰대 선박하고 충돌이, 이게 주어예요. 충돌이 그 다음에 동사가 escalate 확대시켰는데요. 자동사로 쓰였네요. 확대되었다 이겁니다. Diplomatic and economic crisis. 외교 및 경제 위기로 확대되었다. Japan detained the captain of the Chinese ship. 그래서 일본은 중국 선박의 선장을 억류했습니다. 그리고 베이징은, 중국 정부는 in return 그 보복으로 implemented an unannounced, 발표되지 않은 두 달간의 임바고를 시행했어요. 수출 금지를 시행한 겁니다. Of rare earth exports. 희토류 수출에 두 달간에 걸친 임바고를 implement 시행했습니다. At first, 맨 처음에 the significance of China's move was lost. 중국의 이러한 조치의 그 심각성이 was lost, 상실되었다 이거죠. On some Japanese officials. 일부 관리들한테는요, 그것이 와닿지 않았습니다. 이 중국의 조치의 심각성이 그 사람들한테 와닿지 않은 겁니다.
Tetsuya was in charge of economic policy. 당시 테츠야가 경제정책 책임을 지고 있었는데 at Japan's Trade Ministry in 2010. He recalled that 그가 회상했습니다. 회상. The ministry lead auto industry official, 이 ministry의 그 주요라는 말인데 주요 자동차 업계 관리가 자동차 산업을 이제 그 총괄하는 공무원이 rushed to his desk, 자신의 자기 데스크로 서둘러서 뛰어왔어요. 그리고 경고했습니다. 경고하면서 that entire automotive supply chain, 전체 자동차 공급망이 could be suspended, 중지될 수도 있겠다. Because of the sudden cut-off, 이 갑작스러운 단절 때문에, 공급 단절 때문에. I had to confess, 나는 고백해야만 했습니다. I had zero knowledge, 나는요 전혀 아는 게 없다. About 희토류 나 전혀 아는 바가 없다라고 고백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자리에서요. He said his colleagues explained. 그랬더니 동료가 설명했습니다. These materials were essential. 이러한 희토류는요 중요하다는 거죠. 아주 중요해. 긴요하다. 중요한 그런 재료다. For the magnet, 자석을 위해서요. Used in motors across Japan's auto sector. 일본의 전체 자동차 분야에서 사용하는 모터, 예, 말하자면 엔진에 사용되는 자석에 필수 없으면 안 되는 이런 ingredient 재료다 이거죠. 이 희토류라는 것이라고 설명을 그때 제 동료가 해 주었습니다.